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0월 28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억지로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순수한 바람과 진심으로 임하면 어려운 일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절실한 노력과 마음의 정성이 좋은 결과를 만드는 날입니다. 연애운, 갑작스럽게 가까워질 수 있지만 구설수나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조금의 경계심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신중하게 관계를 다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금전은 겉보기와 실제가 다를 수 있습니다. 소문이나 외부 의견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의 판단으로 다시 점검하세요. 꼼꼼히 천천히 확인하며 진행하면 큰 문제 없이 안전하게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소띠분, 편안한 흐름 속에서도 착실하게 행동을 하면 좋은 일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주변의 경험자나 멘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성과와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연애운, 어려움이나 갈등이 있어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진심을 보여야 합니다. 희생과 헌신이 필요한 순간이지만 이는 관계를 한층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금전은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일이 성사되는 날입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 진행하는 일에 힘을 실어주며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으면 결과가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문제가 기적처럼 해결되며 예상치 못한 큰 성과와 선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장을 향한 발걸음이 활발하게 이어지는 시기이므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숨기고 있던 비밀이나 솔직하지 못한 마음이 드러낼 수 있으니 자중하며 신중하게 행동하는 편이 좋습니다. 다만 어려움이 오래가지 않으므로 곧 평화롭고 안정적인 흐름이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은 강한 의지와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만듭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받으면 좋으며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토끼띠분, 주변의 어려움 해결을 통해 점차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처음에는 일이 더디거나 부진해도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에 나서고 주변과 협력하면 만족스러운 결실을 맺을 수 있답니다. 연애운, 우연한 만남과 주변의 도움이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답답했던 상황이 주변 사람들의 조언과 협력을 통해 쉽게 풀림으로 고민을 혼자서만 끌어안지 말고 대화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은 지금 상황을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손해를 보거나 욕심을 부리며 움직여도 큰 효과가 없으므로 욕심을 내려놓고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용띠분, 시행착오와 작은 손해가 있을 수 있으나 결국에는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실패와 경험을 통해 배우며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가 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연애운, 상황 자체는 좋지만 의심과 걱정이 마음을 방해합니다. 상대방을 신뢰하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재능과 실력이 있으나 아직 인정받지 못한 시기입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실력을 쌓으면 곧 인정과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뱀띠분, 우왕좌왕하며 결정이 늦어지는 때입니다. 봄이 와도 얼음이 녹지 않듯 마음의 중심을 잡고 차분히 행동을 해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서먹하고 어색한 기운이 흐릅니다. 둘만의 시간을 갖기보다는 친구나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며 관계를 풀어가는 편이 유리합니다. 금전은 복잡하고 소란스러운 흐름입니다. 지금 해결하려고 서두르면 오히려 꼬이니 잠시 멈추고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는 편이 이롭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막막하고 어려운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해결책이나 탈출구도 함께 보입니다. 현재 상황에 계속 머무르기보다는 작은 용기를 내어 한 발짝 벗어나는 편이 유리합니다. 연애운, 오해와 걱정이 문제를 더 크게 키우는 때입니다. 궁금한 것이 있다면 혼자 속앓이하지 말고 솔직하게 대화하고 직접 부딪히는 것이 최선입니다. 금전은 선택과 갈등이 있습니다. 두 가지 길에서 고민될 수 있지만 처음에 마음이 가장 끌린 부분을 선택해서 따라가면 후회가 없습니다. 섣부른 변동이나 급한 결정은 위험하니 한 방향으로 일관되게 나아가는 편이 안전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안정적이지만 겉으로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상황이 오랫동안 유지되며 묵묵하고 믿을 만한 흐름이 계속됩니다. 다만 눈에 띄는 성과나 결실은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배려와 사과를 먼저 해야 합니다. 마음을 열고 작은 사과와 배려를 먼저 건네면 관계가 더 단단해지고 사랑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는 것이 더 큰 행복을 부를 것입니다. 금전운, 신중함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밖으로 나서거나 무리한 시도보다는 내부에서 기회를 준비하고 기다리는 편이 유리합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좋은 운이 올 때까지 기다림과 계획을 병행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여전히 도전과 고비가 이어지지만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희망의 문이 열리며 승승장구할 수 있는 흐름이 보이니 조금 더 노력하고 정진하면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연애운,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교류가 힘이 됩니다. 주변의 응원을 받으며 용기를 얻고 자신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을 전할 땐 망설이지 않고 진심과 열정으로 다가가면 호응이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 초반에는 방해와 좌절이 있을 수 있으나 꾸준한 노력이 결실로 이어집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충실히 수행하면 결국 능력을 인정받고 성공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닭띠분, 이미 많은 부분 성취하여 안정된 상황 속에 있지만 욕심보다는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지금 가진 것들을 지키는 데 힘쓰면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연애운, 작은 불편과 어려움이 있지만 겸손과 조심으로 상황을 관리하면 좋은 결과가 옵니다. 대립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나 말과 행동을 신중하게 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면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금전은 남에게 의탁하기보다는 스스로 판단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상황이 충분히 풍족하므로 점검과 관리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 더 큰 손실을 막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개띠분, 망설이기보다는 직접 부딪혀 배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관계와 상황 속에서 얻는 배움과 깨달음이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화합과 협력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도 좋은 때입니다. 연애운, 과거의 실패나 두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노력하는 자세가 빛을 발합니다. 캄캄했던 상황 끝에 밝은 변화를 맞이하니 희망을 가지고 행동하면 좋은 결과가 함께 따라올 것입니다. 금전운, 시작은 어려워도 꾸준히 노력하면 결실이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하고 험난하더라도 끈기와 인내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돼지띠분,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마음속으로 답답함과 상처를 느낄 수 있습니다. 과거에 부패하거나 잘못된 문제들이 남아있어 고통을 주지만 이를 치료하고 개혁한다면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연애운, 예상치 못한 도움과 귀인이 찾아오는 날입니다. 경계심보다는 너그럽게 맞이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대접하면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금전운, 폭풍 후 안정 단계입니다. 아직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지만 사소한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신중하게 접근하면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가능성이 많으므로 조심하면서도 기회를 잘 활용하면 큰 결실을 얻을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